시험에 합격하기 위해서는 제가 항상 삼위일체를 강조합니다. 이해, 암기, 훈련. 이 세 가지가 삼위일체가 돼야 이제 합격할 수 있어요. 당연히 이해는 기본이고요. 그 이해는 제가 수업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이해시키도록 할 겁니다. 수업 시간에 아, 그렇구나 하고 이해됐다고 해서 다음날 책 보고 그 다음날 책 보면 일주일 후에 책 보면 그게 다 그대로 남아있던가요? 수업 때는 내가 이해했는데 책 보면 또 이게 뭔 소리야 이럴 때 많아요. 그러니까 이해를 완전히 해야 돼요. 제가 수업 때 설명했던 걸 아, 그렇구나, 여기서 그런 느낌이 들었다고 이해가 아니에요. 이해한 거를 반드시 복습을 하시면서 복습을 하실 때 여러분들이 다시 제로베이스에서 스스로 문제 제기를 하고 그 논리를 예컨대 문제 제기, 학설, 판례, 검토 이 과정을 여러분이 스스로 해보셔야 돼요. 생각을 해봐야 돼. 그런 다음에 여러분이 스스로 답을 낼 수 있어야 이해가 제대로 된 거예요.